4월 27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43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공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0장 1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0달란트요 그 외에 또 상인들과 무역하는 객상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나라의 고관들에게서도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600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3만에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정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6층계가 있고 보좌 위에 둥근 머리가 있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서 있으며 또 12사자가 있어 그 6층계 좌우편에 서 있으니 어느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정금이라. 은 기물이 없으니 솔로몬 시대의 은을 귀히 여기지 아니함은 왕이 바다에 다시스 배들을 두어 히람의 배와 함께 있게 하고 그 다시스 배로 3년에 한 번씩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왔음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에서 들여왔으니 왕의 상인들이 값주고 산 것이며 애굽에서 들어온 병거는 한 대에 은 600세겔이요 말은 한 필에 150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사람의 모든 왕과 아람의 왕들에게 그것들을 되팔기도 하였더라. 아멘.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부, 솔로몬의 성공 이야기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넘어 모든 사람들을 홀리게 하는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도 솔로몬에 관련된 지혜, 그리고 솔로몬과 관련된 재산의 이야기들은 많이 들어봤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솔로몬의 공부법이라고 해서 솔로몬처럼 공부하면, 이렇게 공부하면 지혜가 많아진다라는 공부법도 있었고요. 또 이제 재판, 특히 크리스천들 중에 이 변호사 하시는 분들이 이 솔로몬 변호사, 솔로몬과 관련된 이름들을 많이 꺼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하고 많은 사람들의 이 워너비적인 왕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솔로몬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먼저 솔로몬의 재산이라고 할 수 있는 금, 은, 방패, 그리고 당시 쉽게 만져볼 수 없었던, 그곳에서 만져볼 수 없었던 코끼리의 상아까지 그 모든 물건이 다 솔로몬의 궁전에 들어와 있다고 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많은 양의 보물들을 솔로몬이 가지고 있다 적어놓은 의미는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히 솔로몬이 이렇게 하나님께 큰 축복을 받았다라는 긍정적인 의미만 적어뒀을까요? 솔로몬의 힘이 이 정도다, 하나님이 축복을 내리기 시작하면 이 정도 된다라고 한 의미였을까요?
전 단순히 그 정도 의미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내려주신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이 모든 것들을 내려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과, 과연 이것들을 가진, 이 많은 것을 가진 솔로몬은 어떻게 되었는지 직접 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솔로몬 못지않게 다윗 왕도 많은 재물이 있었을 테고 또 많은 왕들도 재물이 다 있었을 테지만 유독 유일하게 솔로몬의 재물에 대해서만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은 하나님께서 이만큼 채워주셨다라는 긍정적인 기록과 함께 이렇게 많이 부어주셨지만 이것이 축복인지 혹은 저주가 될 것인지는 우리가 더 알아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많이 받는 것, 누군가와 비교해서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과연 축복이라는 것인가? 우리는 그것들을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삶인데 그것들이 과연 축복인가라는 질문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당시 금으로 거둔 세금만 25톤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금 한 돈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3.75g입니다. 37.5g도 아니고 3.75g. 한 돈이라고 해봤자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금을 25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금만 계산해 보면 그 금값만 2조 원이 넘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경제 규모가 있는 세상이 아니었는데, 지금과 같은 경제 규모가 아니었는데 그 당시에 금만 2조가 넘었다라는 것은 정말 엄청난 금 외에 다른 것들도 함께 보유하고 있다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배들을 통해서 각종 진귀한 물건들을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금, 은, 상아, 원숭이와 공작까지도 그 예루살렘에서 볼 수 있는 세상이 되었다. 세상의 모든 왕들이 이 솔로몬을 부러워할 만큼 하나님께서 채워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가능했던 것은 오늘 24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며 라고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을 부러워한 것은 솔로몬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가 부러웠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과연 어느 정도인가. 솔로몬이 신의 지혜를 받았다고 하는데 대체 신의 지혜는 어떠한 지혜인가 궁금해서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을 찾아왔습니다. 솔로몬이 궁금한 것이 아니라 솔로몬에게 주어진 신의 지혜가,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신의 지혜가 어떠한 지혜인지 궁금해서 사람들은 솔로몬을 보러 왔지만 솔로몬에게 있는 신의 지혜를 보기 위해서 많은 각종 진귀한 보물들을 가지고 지금 솔로몬 앞에 나와 오고 있습니다. 솔로몬도 처음에는 분명 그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됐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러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러 왔다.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보러 왔고 하나님의 지혜를 보러 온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겠다라고 솔로몬도 처음에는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점차 점차 그런 것들이 많고 쌓이고 금이 25톤이 넘고 많은 방패들이 쌓이면서 솔로몬에게 이제 점점 그것이 자신의 힘, 자신의 지혜, 자신의 능력, 그리고 자신의 왕국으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증거로 오늘 26절 말씀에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12,000명이라. 병거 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라고 합니다. 병거와 마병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힘의 상징입니다. 우리의 국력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얼마나 세상을 두렵게 할 힘을 가지고 있는지 이 정도다. 너희들이 와서 보고 두려워 떨어라 라고 하는 힘을 과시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국가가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고 또 이런 것들을 충분히 돌릴 수 있는 돈도 있다. 힘도 있다. 자, 우리 앞에 너희들 와서 꿇어라 라고 힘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힘이 강한 나라면 강한 나라일수록 힘에 대해 쏟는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국방비, 즉 힘에 대해서 돈을 가장 많이 쏟는 나라가 어느 나라인 줄 아십니까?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의 별명이 천조국이에요. 천조국. 왜 천조국이냐? 국방비 예산에만 1000조를 넘게 쓰기 때문에 천조국입니다. 우리나라는 얼마 정도 쓰신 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는 1년 예산, 국방비 예산이 아니라 이 6,000명, 7,000명이 살아가는데 쓰는 예산이 약 400조가 안 됩니다. 400조가 안 됩니다. 그런데 미국은 사람들이 아니라 국방에만 쓰는 예산이 우리 한국인들을 위해서 사용된 예산의 약 4배가 넘어가는, 3배가 넘어가는 수치입니다. 미국이 어느 나라인지, 얼마나 힘을 가지고 있는지, 너희가 우리와 상대가 안 된다라는 힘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다 우리 앞에 꿇어라. 우리가 세계 최강이다 라고 보여주는 거죠. 오늘 솔로몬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 나에게 있는 보물들을 지키기 위해 나에게 이러한 힘이 있다. 나의 것들을 지키기 위해 내가 이러한 힘을 쌓아가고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이야기했듯이 오늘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것 이 모두 다 솔로몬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인데, 솔로몬은 이제 이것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예루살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인식이 확실했다면 병거와 마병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떤 피조물이 다가오더라도 그것이 왜 두렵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이 확실하다라는 인식이 있다면 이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자는 없고 오직 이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해야 될 것은 두로와 시돈과 헷과 가나안 여러 족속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열왕기 저자는 오늘 솔로몬이 병거가 1000대, 마병이 12,000명을 모으고 있다라고 말함으로써 솔로몬이 이제 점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것, 자신의 힘, 세상을 움직이는 자신의 힘, 나의 것, 이제 이 이스라엘도 나의 것으로 가져가고 있다. 하나님의 모습에서 하나님이 아닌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있음을 오늘 성경 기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솔로몬이 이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24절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 때문에 가능한 것인데, 솔로몬은 이제 주신 것이 아니라 원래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 원래 나의 생각에서 나왔던 것, 나의 힘, 나의 지혜로 받아들이고 이런 것들을 이용해 왕의 권세만을 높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부가 점차 점차 쌓이며 솔로몬이 보여줬던 모습은 하나님을 더욱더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높이는 모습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모습을 따라가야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생각한 대로 많은 것, 많은 것을 채우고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정말 축복이 맞습니까? 정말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잘 따를 수 있고 하나님께 더 집중하고 온전히 예배 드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신실하셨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지혜와 부와 명성을 이전에도 이후에도 따라갈 수 없을 만큼 후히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을 믿는 모습을 가지지 않는 세상의 왕들과 같은 모습이라면 그 모든 것을 없애버리고 그 모든 것을 다시 가져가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려고 하십니다. 재물이 많은 것, 가진 것이 많다는 것은 결코 축복만이 아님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많은 것을 가졌지만 이 가진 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멀어진다면 이것은 결코 축복이 아닌 저주의 모습, 인간의 끝의 모습에 향하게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저주로 만드는 어리석은 행동은 멀리하고 더 많이 가지려는 행동은 멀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에게 채워주신 것, 하나님께서 어제나 오늘이나 그리고 계속해서 나에게 채워주실 아주 작은 것부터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함으로 축복 위에 축복을 쌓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이 가지고 힘 있는 것이 축복이라고 말하는 세상 가운데 오늘 주님의 말씀으로 가진 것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자체가 축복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난하게도 마시옵고 부하게도 마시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늘 순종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겨나가는 지혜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더욱 소망하오니 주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본 모습 그대로를 따라 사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쉼을 허락하셨으니 일상의 모든 수고를 내려놓고 편안한 쉼의 시간을 보내게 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맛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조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